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1월 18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욥기 13장 20절로 14장 22절입니다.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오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찢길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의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은 기도로 욥이 하나님께 요청한 것은, 또는 간구로 욥이 하나님께 요청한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논쟁을 한 차례씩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욥은 그래, 나도 너희가 얘기한 것 안다. 그게 무슨 의미인지 나도 그 정도는 안다. 그런 점에서는 너희만 못하지 않다. 너희가 말하는 그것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하지만 내가 나에게 임한 이 재앙과 이 일들은 그 범주에서 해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된다. 즉 그런 면에서 나도 이 문제에 대한 왜 이런 재앙이 내게 임했는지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나도 잘 모르겠고 답이 없고 너희가 얘기하는 것을 다 들어봤는데 너희도 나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더라. 그러니까 너희가 말하는 그 수준에서 그 카테고리 안에서 인생을 바라본다는 차원을 하자면 그런 지식은, 그런 분별은 내가 너희만 못하지 않다. 그런데 답이 거기서 날 수 없다. 그런 차원에서 욥인 나나 너희나 이 문제에 관한 답을 전혀 갖고 있지 않다. 단 한 분만이 그러므로 여기에 대하여 답할 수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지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이 부분에 대한 이해도 없고 경험도 없을지라도 하나님만은 아시니까. 그러니까 이제 너희와 변론하려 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과 변론하고 싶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도와주는 것은 지금부터는 좀 잠잠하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과 변론하여 이 문제를 다루고 싶다. 만약 내가 하나님과 변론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불러서 그래 해보라 하면 그 자체가 나의 구원이 되고 나의 의의 증명이 될 것이다. 왜? 악인을 불러다가 그렇게 하지는 않으실 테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기도를 통하여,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셔서 내 말을 듣겠다 하시고 말해보라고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싶은 것, 하나님께 요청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데, 하나는 하나님 이 두 가지만은 행하지 말아달라. 자기에게, 욥에게 이제 행하지 말고 행했다면 그쳐달라. 이게 하지 말아달라는 두 가지 요청. 또 나머지 하나는 행해달라는 거예요. 크게 이 두 부류예요. 그러면 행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두 가지는 뭐냐? 주의 손을, 그 심판의 손, 지금처럼 막 하나님이 심판하듯이 자기에게 이런 환난과 고난과 또한 질병과 이러한 치심의 손길을 내게 주시는데 그런 손길로 나를 대하지 말아달라. 그런 손을 내게 대지 말아달라. 또 하나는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게 말아달라. 너무 겁나고 두렵다. 주님이 그렇게 형통하고 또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럴 때는 정말 따뜻하고 좋았는데 하나님의 얼굴 낯빛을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돌변하듯 바꾸시니까 그런 느낌이 드니까 내가 정말 두렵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것만은 거두어 달라. 그러면 행해달라는 건 뭡니까? 행해달라는 건 자신을 불러달라는 거죠. 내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러달라. 지금 이 상태에서 어찌 내가 하나님 존전 앞에 설 수 있겠냐는 거죠. 이 몰고를 해가지고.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묻고 싶은 걸 묻고 또 하나님이 말씀을 들어달라고 할 수 있으려면, 실제로 하나님과 교통하려면 방법은 하나님이 나에게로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손을 내미실 때다. 그러니까 그건 행해달라. 자신을 불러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가 묻고 싶은 것을 물을 때 하나님이 답을 주실 것이고, 또 하나님이 내게 물으시면 내가 답하고 그렇게 변론하고 교통하고 싶다. 이건 행해달라. 그러면 내가 분명히 묻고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 자신의 죄악과 허물이 무엇이고 이러한 환난과 고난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할 만큼의 내 죄악의 크기, 내용, 무엇이고 그 정도가 얼마나 큰지 내게 알려주시기를 내가 요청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인생인지, 연약한 한 인간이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도 한계가 있다. 그 이상으로 누르시면 식물들은 죽어도 다시 솟아나는 이러한 생명력이 있지만 우리 인생은 식물들하고 다르게 그렇게 돼버리면 어떤 소망도 가질 수가 없다. 그런 표현을 하면서 지금 현재 이 상은 그래도 내가 지금 버티고 있지만 이보다 더 하면 나도 견디지 못하고 사라질 것이다. 그런 다음에 제 이름을 부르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러니까 앞에 얘기했던 것과 일맥상통하죠. 이 두 가지는 행하지 말아달라 했던 게 그 내용과 관련이 있죠. 그러면서 그 연약함을 아뢰고, 그러니까 하나님 살펴달라, 불러달라. 내가 묻고 답을 듣고 또 물으시면 내가 답하겠다. 이런 걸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도 욥과 같이 하나님과 이런 식으로 교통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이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요. 무조건 일방적으로 감히 내가 하나님 앞에 라고만 할 게 아니라, 물론 그 경외함이 있지만 결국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결국 하나님과 교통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기계적으로 하나님이 뚝딱 응답하는 건 아니잖아요. 욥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변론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 쪽에서 허락하셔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나는 기도했어 끝! 이게 아니라 진짜 그 기도를 통하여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과 실제적인 문제를 교통하고 하나님 주시는 답도 듣고 또 하나님 물으실 때 내게 대한 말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교통의 삶이 되면 좋겠다. 적어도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런 수준까지 우리도 바라보자. 그래서 우리 인생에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들을 수 있고 또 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관계로 더 나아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러니 오늘의 묵상이 또 하나님과 우리가 어느 정도의 교통함이 있는 인생이어야 할지를 생각해 보는데 한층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나눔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욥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변론하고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욥만 아니라 우리도 불러주셔서 하나님이 대화를 허락하셔서 벽에다가 말하는 것 같은 기도가 아니라 정말 소통하는 그러한 기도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되고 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